안녕하세요, 눈사람입니다. 오늘은 저희 시골에 저희 할머니 산소 앞에, 산소 뒤에 제가 봄에 장수말벌 여왕벌이 돌아다니길래 딱 봐놓고 갔는데, 야, 바위가 있는 것 같다, 저기.
응?
바위가 있는 것 같아. 동생이랑 시골 온 길에 장수말벌 제거하러 왔는데, 세력은 많아 보이진 않아요. 흙이 많이 안 나와 있어서. 근데 일단은 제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돌인데? 돌이야.
자, 너무 멀은가?
아, 야, 그게 안 돼, 이거.
야, 트랩 설치가 되겠어, 그거?
나오는데, 이거?
돌 때문에 옆에 안 막혔지?
응.
몇 마리나 있을래나?
터졌다, 이거. 됐다, 이거. 돌 밑인데.
야, 뭐야?
어디야?
거기로 나왔는데?
여기, 여기.
어휴.
어, 그래?
어휴, 소리는 훌륭한데 벌이 안 나와. 어디냐, 입구가.
석축 밑인데?
응. 소리는 나는데 석축 어느 쪽에다가 뚫어놨냐?
여기, 여기, 여기.
거기야?
어.
야, 이거 야간 작업하는 게 아니고 아침 작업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돌 드러내야 될 것 같은데? 밑으로 파야 될 것 같은데? 야, 어디 갔나? 나갔던나?
뒤에 날아와. 일단 소리는 좋구먼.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어떡하지?
뭐 어떻게 파봐, 살짝. 살짝이 파고 돼야지.
이거 또 나온데?
어디, 거기서 나와?
응, 야.
야, 꽂았네, 꽂았어.
꽂았어. 그럴 데도 없어, 이거.
그러니까 땅을 파라니까. 그 밑에 구멍 아니야?
맞아. 위에서 나온데?
그니까. 야, 막히지도 않는다, 막히지도 않아.
내려가서 막아볼까?
응. 꽃게기 갖다가 석축 두들겨버려. 어, 꽃게기 갖다 석축을 두들겨. 됐어, 됐어. 야, 손으로 하지 말고 꽃갱이 어딨노?
돌 이렇게 해놓고, 꽃갱이 어디 갔나?
너,
이거 어떻게 올라오는데?
니가 가지고 오지 않았냐?
여기.
응.
응, 나온다. 위에서 나오는데?
뭐 위에서 나오든 밑에서 나오든 나오기만 하면 되지.
여기서 위에서 막 떨어져, 얘네들이.
오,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세력 좋아. 나쁘지 않아, 지금 나오는 거.
<laughs> 뚝뚝.
위에서 벌이 굴러 떨어져.
<laughs> 야, 한 마리 새 나왔다.
어?
한 마리 새 나왔어. 일단은 내가 술통을 갖고 가서 나오는 놈을 집어넣어야 되겠다. 저.
위에 또 나오는데?
뭐 위에 나오던 동 어쩌던 동.
술통 가져와.
네.
옆으로 막 나와. 우로 막 나온다, 이거.
위에 어디 걸렸나 보다.
많이 나온다, 많이 나와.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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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다, 니가 잡았다가 데리고 갔다.
아이씨. 굴러서 떨어져.
다시. 걸어왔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야, 너 이리 와. 센터 안 맞았어.
어? 난다.
뭐, 날든 동 말든 동.
오, 제법 굵다, 근데.
여왕이, 아이고, 또 싫어하더라고. 내가 딱 봄에 여기 집지으려고 딱 돌아다니길래.
응.
그래.
다 나왔는 것 같은데?
어?
다 나왔는 것 같아. 다시 들어가, 그냥.
그거밖에 안 될까? 안 되면 많은 거지, 뭐.
응.
야, 요 옆으로도 나온다. 야, 요 속죽이 연결돼 있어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요 옆에 구멍 있네. 어? 날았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리 와. 오, 벌은 굵어. 좋구먼. 너는 이거 벌 숫자가 관심 없잖아, 지금.
응, 관심 없어.
애벌레만 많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오로지 먹어야 돼.
<laughs>
또 나온다. 다 필요 없어.
아이, 뒤에 날아다니는 놈 있는데?
어?
냉기체를 안 갖고 왔잖아, 야간 작업이라.
응. 이거 좋네. 불 켜놓으니까 다시 들어간다, 이거, 이제.
짝꿍 닫아보래, 그러면. 짝꿍 한 마리씩 집어넣어야지, 뭐. 저 있잖아.
닫을까?
줘. 보라색 내려놔, 그래. 야. 저는 나오지.
응, 나오면 한번 자꾸 주여. 근데 얘는 왜 위에서 나오지?
그 돌 위에 집이 있나 보다. 그 돌 뒤에 있어, 내가 봤을 때.
응?
그 돌 사이 구멍 있네. 오호, 뒤에서 소리 나는데 어디지?
소리는 나는데 죽은 놈이죠.
소중인가 봐.
어이씨, 어디서 소리 나지? 내 뒤에 막 날아다니는구나, 자식들.
깊이 들어간다, 엄청.
나온다, 야. 거기서 나온다.
어디 거기서 나와.
그 밑에가 집인가 보다. 근데 아닌데, 그 위에서 떨어졌는데, 아까. 밑에가 아닌가 본데요.
응.
뭐 다 끝날라고 그래, 너. 저런 약은 너무 위에가 올라가서 딱 앉는 거 봐라.
어딘지 모르겠다.
잡아봐. 누나가 글로 갈게, 와봐. 이리로 나와봐. 이걸로 치우고.
여기서 그냥.
여기 길이 있어. 나도 들고 오고 그랬잖아. 전주가 이 가방에. 잠깐만 있어.
뒷도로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그 한 마리 있대.
어디 소리 나오지?
요 있잖아요. 3, 4, 1. 나 들고 올래도 안 갖고 왔더니.
나오는 한 놈도 없어. 구멍이 막혔나?
안에 뚫려있어, 안에.
근데 왜 안 나와?
공기로 가리지 말고 카메라 가리지 마라.
안 가려서, 내 공세 그렇게 크면. 어? 에이, 사람이.
흙은 제법 꺼내놨는데 일단은
응.
원래 입구가 거기였을까?
이쪽 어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니, 위에 한 마리 앉아있어.
저거 죽는다?
안에서 소리 났어.
이쪽에 소리가 나. 그렇네.
아니야. 봐봐. 여기서 있지. 여기 위에 있지. 봐봐.
그거
봐봐.
밑에서 난다. 또 나왔어. 우로 올라갔어. 그때 한번 뛰어 올라갔는데, 거기서 저기 누구야?
응.
그래서 조금씩 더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어요. 돌 때리니?
벌집 소리가 나는데. 내 뒤에야. 봐봐.
돌 때리면 떨어지겠다, 그거. 잡아.
응.
때리기 빨리.
여기 구멍이 있어. 여기 소리 나지, 봐.
응.
아, 또 벌소리 나지. 야, 그만 뜯어, 그만 뜯어. 그대로 꺼내, 그냥. 안 꺼내지냐?
아.
야, 덜렁덜렁하네. 그냥 그대로, 그대로 썩 꺼내.
자, 꺼냅니다. 꺼냅니다.
길게 생긴 것 같다, 어떻게? 야, 뒤집지 마. 그대로, 그대로. 야, 야, 그대로, 그대로 갖고 와, 그대로. 너. 못 나오게 나.
애벌레 이빠이다.
애벌레 이빨, 넌 좋겠다.
그래도 많이 먹게 생겼죠. 야, 들어가자. 빨리. 도망가기 전에 잡아야 돼.
잡아넣어. 그 몇 마리 안 된다. 그 바위 속으로 가기 전에.
야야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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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들어가지 마. 들어.
야, 화장실에 빠지지 말고 집어넣어.
아이고, 그게 안 잡혀. 여왕벌.
애벌레. 장수말벌 애벌레입니다. <laughs> 야, 거의 다 막았다, 야.
응? 이봐, 여왕벌, 여왕벌.
집은 다 막았어. 뚜껑 위로 도망간 거 있나 봐봐.
없어.
위로.
없어.
아, 위로, 위로, 뒤로 들어간 거.
아, 그냥 죽고 있잖아. 왜 공간이 없어, 누나.
아, 그래?
돌이야, 돌. 안 돼. 야, 이쪽에 구멍이 있다. 아이씨.
봐봐. 나 여기서 볼게. 여기서 볼게, 봐봐.
어. 이쪽 구멍이 있어.
있어도 소용없다. 또 도망갈로 가라고.
그래?
응, 내 또. <clears throat>
제법 큰데, 구멍이.
아, 이게 살 운명이야. 통줘.
자, 열 몇 마리 되겠다.
야, 괜찮아. 여기도 있잖아. 선전했어.
현재, 애벌레만 하면 됐어.
석축 잘 쌓아, 이제.
자, 새끼, 돌은 많이 꺼내.
<laughs> 후라시 줘. 누나 들고 있을게. 응.
석축이 뭐 잘 살 거는 없고,
잘 맬까? 그럼 뭐. 밑에도 돌 있다, 야. 밑에 발 앞. 누나 꽃갱이 빼고. 요 꽃갱이 밑에 이 앞쪽에 봐봐.
아, 공간을 많이 만들어줘야 돼.
왜 다음에 또 지라고?
어, 냄새 나잖아. 이 집 아저씨, 묘, 하러 와가지고, 어제 아래 와가지고, 아버지한테 막 열변을 타고 가더라고.
응. 왜?
벌 망했다고.
여기 쏘였다고?
죽을 뻔했다고. 쏘이진 않았네, 그래.
아, 그래? <laughs> 야, 누나가 얘기했을 때 한 번만 신경 써서 봤으면 벌 있다고 얘기해줬으면 얼마나 좋았노? 안 놀랬을 거 아니야. 뭐 열변 토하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어. <laughs>
다 올라가는 것 같은데.
밑에 봐봐, 밑에 봐봐. 네 발인데 봐봐. 네 발인데 봐봐. 자갈 몇 개 더 있어. 자갈이라도 끌어올려줘. 안 쏘였으니 다행이다, 그나마. 쏘였으면은 얼마나 아팠을 것이요.
울어야지, 뭐.
<laughs> 나는 우리 할머니 산소에다 지을 줄 알았다, 내 봄에. 보고, 여기 와서 참, 할아버지 산소 기웃거리고 할머니 산소 기웃거리길래, <clears throat> 요놈 봐라, 요거. <laughs> 겁도 없이. <laughs>
가만 씻었으면 안 잡혀서 죽는다.
내가 왔는데 감히 여기다 터보로 댕겨? 이러면서 내가 고생했어.
끝났다. 어.
자, 여기다 해. 벌도 정리하고 가게. 하던 길에.
비 오니까 빨리 이렇게 빗방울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또. 그래도 뭐 제법 뭐, 네 예상보다는 좋았어.
이야, 그래도 뭐, 50마리 넘겠다.
<laughs> 선전했어. 아이, 지지. 절로 보내버려, 털어버려, 일로. 야, 지지는 좀 털자, 나는 인간적으로. 아우, 지지가 완전 다운인데. 먼지는 좀 털고.
다 막았네. 벌 됐겠다. 어. 저 불 비춰놓으면 다 들어간대.
안 들어가. 날 때려 놓을 거니까. <laughs>
아, 비교 불가.
야, 들지마, 들지마, 안 들어도 돼. 야, 독을 바짝 올려갖고 집어넣어야지, 씨. 아이고, 얼마만이요. 장수말벌 요즘 구경하기가 힘드네. 전부 제보는 장수말벌이랬는데, 가보면 개뿔 장수말벌 아니고 전부 다,
전부, 좀말벌, 참말벌, 뭐.
아휴, 쓰러지겠다, 쓰러져.
이면 나갔다 들어오노.
오보에 쓰러진다. 끝났슈, 벌써?
이거 한 마리 돼요.
노라시 붙이고 있어갖고 그게 안 보인다.
그냥 소리도 안 난다.
됐지?
이게,
야, 그래도 장수는 장수요. 그거 봐라. 겁나게 아플 것이다.
선전했다, 선전.
응. 야, 소반도. 너 이리 와라. 소반 정리를 해줘야지. 너 애벌레 빼먹을 거 아니야.
응. 기다리고 있는 사람 많아.
<laughs> 이거 못했다고?
응.
나 윤호 해줄게. <laughs>
원래 저거는 많이 먹거든. 좀.
이거를 수반을 안 깨고 꺼내면 이런 저기가 있어.
아유. 무조건 다 깨야 돼.
안 깨면 요즘에는 벌이 제법 많이 들어있어, 여기. 아까 날던 놈들 조용해졌지.
응.
도망가겠어. 야, 한 명 되겠는걸.
한병 되지. 그래도, 오, 여왕벌 깨면 꽤 있다.
벌써 있을 때 됐지, 이제. 아, 그래도, 야.
예, 다.
<clears throat> 내가 집을 깨야겠다.
예.
벌 드는 거 봐.
어이구, 많이 들었다.
<laughs>
예.
야, 막단에도 이거는 4단인데, 집이 조그만하잖아.
응, 응.
막단에도 벌이 바글바글 들었다, 야. 애벌레도 들었고. 보통 마지막 단에는, 야, 그 불빛 좀 저기 해봐봐.
또?
누나가 잘 안 보인다, 그 불빛에. 오히려. 아이씨, 애벌레 터지면 안 된다고, 이 새끼들아.
아, 밥이 떨어지는 거야, 밥이.
알았어, 봐. 이 밥이 떨어지는 것 같아? 조심할게, 내가. 도망 잘 간다, 얘네도.
가봐야 걸어가는데 뭐 날지도 못하고.
아유, 나는 애들 있었어.
꺼내놔, 꺼내놔.
소관을 꺼내놔야 돼. 그래야지
확실해.
정리가 돼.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좋아. 선전했어.
아직도 여왕벌이 아니다, 얘네는.
그래도 100마리 가까이 되겠다.
근데 여왕벌로 봤을 때는 나는 좀 세력이 좋지 않을까 기대를 좀 했었거든.
클 데가 없다, 근데. 좀 바위 틈이라.
봄에,
벌거지, 벌거지.
돈벌레야. 봄에 여왕벌 봤을 때는 여왕벌이,
공벌레지, 공벌레.
오, 여왕벌? 어휴, 그놈의 수라고만. 너 그런다고 피할 수 있간디?
야, 야. 여왕벌도, 요 있다, 요. 야, 야, 야. 탈출을, 아이씨,
그렇게 감행했어?
걸어가다가 얼마나 아플 거야.
야, 그래도 야, 기생파리 한 마리, 기생애벌레 한 마리 없이 깨끗하구만. 꽉 찼어, 애벌레는. 이리 와. 야, 쟤네들 거가 모여있는 거 봐.
안 죽으려고, 씨.
근다고 니네가 안 죽을 수 있간디, 이리 와. 거기 많이 들었네.
100마리 되겠다.
됐지. 내가 봤을 때 된다.
그것만 한 10마리 넘겠다.
야, 아들아. 빨리 들어가자.
원래 첫 장수다, 마지막 장수다. 나는.
너 올해 너무 바빴어. 나도 올해 이 버섯에 미쳐갖고 안 됐어. 장수 제보가 들어왔는데도 미루니까.
비 온다. 이야, 딱 맞게 끝냈다.
야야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당겨.
아이씨, 애벌레 빠졌네. 너 피 같은. 얘네들도 돌 끼우고 집 지었네. 집 좀 털어줘봐. 됐다.
됐어.
야.
됐어.
나나. 됐어, 됐어. 아이고, 야, 앙증맞은 사단이여라. 좋아. 야, 막단까지 이거 봐. 애벌레 들어있는 거 보이지?
한 50개는 빼먹을 수 있겠다.
야, 50개냐, 이게? 이것만 해도 50개 되겠다, 이씨. 200개도 넘겠다, 이씨.
아이고, 큰일 했네.
아이고, 귀엽기도. 야, 요런 거는 조만해서 그렇지 소반은 알차구만.
응.
술 담그기 사이즈가 딱 좋네. 병에 넣기라.
야, 빼먹고 갖다 줄게.
저런. 아, 이거, 잠깐만. 뭐냐, 이거. 뭐 때문에 걸리는 거야, 이거.
응?
야, 이거 봐봐.
뜯어졌네. 녹았네.
이거 녹은 거야. 장수가 주댕이도 녹인 거야. 녹아서.
장수 땡기 녹였겠지, 설마?
장수가 주댕이도 녹여, 그거. 속으로 녹여. 녹더라고.
끝! 이야.
아, 마치겠습니다.
끝.
요따 맛이.
안 보여?
요렇게 가이구나.
어.
요따 맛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잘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오.
<laughs> 됐어. 내려, 닫자.
100마리, 한두 마리 빠지겠는데?
쟤 봐봐. 다시 가서.
안 돼. 난 벌에는 관심 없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아, 땀나.
잊어버린 거 없지.
옷 벗고 가야지. 원래 보지 마라 그랬지만, 아우,
이거 시원.
야, 안.